네?
이 시화방조제라는 건 바다를 이게 막은 거야.
맞아.
그래갖고서 이렇게, 예, 다 나무를 해서 자연이 있는 것처럼 해놨어.
없던 것들을 다 만들어놨네.
참 신기하지.
글쎄 말이야.
봐, 언제, 예, 예, 무척 좋다야.
인간의 능력이 무한대요.
아유, 예. 야영하는 사람도 있네.
갈매기 우는 소리 나네.
예?
갈매기 우는 소리 나.
예. 무척 좋아. 아유, 한번 저기 광은 엄마랑 그 율 먹던 그 동생이랑 오면 한번 여기 와야 되겠어.
그래요.
예. 코로나가 없어져야지 오지.
저기도 멋있는 조형물이 있네.
예. 우리 아까 저거 본 거 아니에요?
아이, 참.
예.
네, 여기 멋있다.
예, 멋있어.
그쵸? 예. 무슨 자개 타이루를 박아놨나 봐.
예, 글쎄.
예. 시화 조력 발전소가 여기 있나 봐, 엄마.
예, 저쪽 초입에 이 수문이 있고 이게 있잖아. 저거 봐. 대부도 들어가기 직전에 있는 거야.
그래요.
저게. 밀물, 썰물, 수위차를 이용. 봐, 서해 썰물, 밀물 때 발전 돌리는 건가 봐.
여기 뭐 이런 조형물도 있다.
근데 이게 다 글씨가 지어져 갖고 잘 안 보인다.
시화 조력 발전소 건설 사업 참여기관 및 참여자들.
참여기관 및 참여자다 이름 써놓은 건데 안 보이잖아요.
아유. 엄마.
예. 영원한 우주를 상징하는 원을 도입하여 땅으로부터 하늘로 박진감 넘치게 치솟는 상승 곡선은 시화호 조력발전소가 녹색 에너지의 보고로 자리매김하라는 염원의 발로다. 또한 우리 선조의 예인들이 쌓고 빚어낸 아름다운 돌탑과 청자의 선을 연상케 함으로써 한국인으로의 자부심을 가지게 하였다. 색상과 재료는 투명하고 영구적인 색유리 수십만 개를 집중적으로 모자이크하여 민족의 기상을 드러냈고, 첨탑 부분에는 강한 스테인리스 스틸과 무지개빛 색유리를 설치하여 낮엔 태양빛을, 밤엔 조명을 받아 강렬하고 신비로운 빛을 발하게 하였다. 좌측면에는 겨울, 정면에는 봄, 우측면에는 가을, 후면에는 여름의 풍광을 나타내어 자연의 변화를 동시에 맛볼 수 있게 하였다.
21세기에 야심차게 내놓은 세계 최대의 시화호 조력발전소는 대대손손 깨끗한 환경을 보존하고 해양의 녹색의 에너지를 창출하는 주역으로서 크나큰 자리매김을 할 것이다. 그러니까 이게 조형물이
이게 빛의 오벨리스크라고 그래가지고 겨울, 봄, 뭐 가을, 여름을 다 나타내나 봐, 다.
여름 다 이 색상이 다른 거야.
어머.
예, 그런 거야.
한 번도 읽어본 적이 없네.
아, 그러네.
한번 둘러봐요, 옆에.
야, 그러니까 옆에서 보고 옆 다 다른 거야, 이게 색깔이.
여기는 파란색이고.
근데 이런 사람 보기에는 다 똑같은 것 같은데. 예? 밤에 봐야 되나 봐.
잘 모르겠는데.
몰라. 똑같아. 이런 사람 눈에는 똑같이 보이잖아.
우리 집으로 가야 되겠네요.
네.
네.
좋은 구경 많이 했어.
네. 바다야, 안녕. 안녕. 엄마도 인사해요.
바다는 항상 이게 보면은 내 마음속까지 시원한 그런 기분이 들어.
네, 그래요.
참.
바다, 하늘, 안녕.
다음에 다시 만나요.
만나요.